카가스토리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영씨.
아이고, 아침부터
아니, 지금 이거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일반적인 순정 아세토에 있는 차가 아니잖아요?
그 순정 아세토 모드는 좀 그 드리프트용으로 쓰기는 별로예요.
그쵸. 네, 물론 뭐 드리프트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지금 보시듯이 유저들이 만든 모드라 그러나요? 뭐 다른 말은 없나요?
그냥 아세토 모드라고 하죠.
네, 아세토.
모드. 네.
네, 유저들이 만든 이게 차예요. 이 맵도 지금 유저들이 만든 맵이잖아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모드를 까는 방법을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뭐 귀찮아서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네. 아세토 드리프트를 재밌고 이런 모드를 즐기면서 하려면 필수예요.
네, 저도 컴맹이라 잘 몰랐지만 네, 됩니다.
하다 보면은 뭐, 네, 네. 그리고, 네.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쵸. 순정 기반으로 작업하는 거랑 그 런처라고 따로 모드 작업이 편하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네. 네.
만든 사람 머리가 정말 좋은 것 같은데,
이름이 뭐죠?
컨텐츠 매니저라는 모드, 아니, 그러니까 런처 프로그램이고요. 모드 뭐 그 관리부터 뭐 설치 뭐 이런 그 서버 만드는 거나 여러 가지 기능이 복합적으로 있는데, 그냥 이거 컨텐츠 매니저는 기본으로 쓴다 생각하고 처음 아세토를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모드를 이것저것 어차피 깔다 보면은 순정 런처? 아니, 순정 런처 그냥 순정이 안 돼요, 아세토가.
예, 뭐, 네, 로딩 자체가 그 먹통이 돼버려요.
네. 네. 어쨌든 하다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컨텐츠 매니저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두 가지 방법을 다 알려드릴게요.
네, 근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PC가 순정 런처가 기본적으로 먹통이기 때문에 알려드리고 테스트는 컨텐츠 매니저로 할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 일단
네, 뭐, 그, 모드를, 뭐, 모드질이라고 표현하는데, 하려면 우선 파일이 필요하죠.
네.
뭐, 모드라는 게 좀 방대하게 표현을 하는데, 차량도 있고 트랙도 있고, 차량과 트랙 말고도 뭐 다른 기능을 지원하는 모드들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야간, 그러니까 순정 아세토에서는 야간 그 표현이 안 되는데, 예, 예.
솔 모드라고 아주 많이 쓰죠. 네.
네, 뭐 처음 들으신 분들은 뭐가 뭔지 모르시겠지만 하다 보면은 뭐 다 하나씩 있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은 아세토 게임 깔린 곳에 추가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즘 저희가 자주 타는 차량 모드가 있잖아요.
네.
클러치 갱이라는 모드인데, 아무튼 카페나 이런 데 가도 모드가 많이 있지만 구글 검색해도 많이 나옵니다. 저희가 요즘 타는 모드가 클러치 갱이라는 모드인데 차량 모드예요. 클러치 갱하고 뒤에 아세토코르사 붙이면은 엔간하면 다 나옵니다. 그러면은 제일 위에 이렇게 CLUCH GANG 요 사이트 많이 이용합니다. 요거 많이 여기 많이 엔간하면 다 있더라고요, 여기에. 그러면 밑에 보면은 download this mod라고 있어요. 이거 클릭하면 그냥 바로 다운로드 되는 거 맞죠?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뭐 1분 다운로드 누르면은 왼 오른쪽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다운로드가 뜨죠.
네네.
이거 누르면 그냥 다운로드가 됩니다.
네네.
다운로드 전에 미리 다운로드 받아놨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다운이 됐죠.
네.
이게 또 그냥 풀면 안 되잖아요.
뭐 대체적으로 한국에서는 알집 많이 쓰시는데요.
네.
알집 말고 뭐 반디집이나 세븐집 이런 프로그램을 압축 프로그램을 쓰셔야지 뭐 꼬이거나 이런 설치할 때 문제가 덜 생겨요. 안 생기진 않고요. 모드질 하는 거다 보니까.
알집이나 이런 것보다는 반디집이나 세븐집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반디집 쓰고 있고요. 여기서 오른쪽 누르셔서 반디집으로 압축 풀기 바로 누르면은
뭐 네네.
압축이 풀립니다.
네, 그 보통 단일 말고 이렇게 팩으로 묶어 나온 거는 용량이 조금 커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폴더 열어보면 이렇게 폴더 안에 차, 그 모드 이름이랑 차 이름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여기 안에 있는 파일은 저희가 건들 필요가 전혀 없고요. 네, 그냥 이거를 복사해서 알맞는 경로에 붙여 넣으면은 끝나요.
네, 보통 이제 많이 하시는 실수가 요거 통째로 집어넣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네, 처음에 뭐 저희도 이랬거든요.
네. 네, 근데 요거 이렇게 눌러서 여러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이 폴더 하나하나가 차 한 대 한 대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이런 식으로 보면 대충 똑같은 이런 파일들이 대충 비슷하게 있죠.
네, 뭐 네, 안에 있는 파일은 저희가 건들 필요 없고요.
네.
이 폴더만 복사해서 알맞는 경로에 넣으시면 돼요.
네. 여기 CLUCH GANG 차는 지금 CLUCH GANG Street 버전이죠. 이 차는 지금 총 이제 21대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하셔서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하셔서 이제 아세토 폴더에 깔아주시면 되는데, 이제 이거는 까시는 분마다 다 다를 거기 때문에,
네, 네네. 네, 뭐 C 드라이브에 그 용량 때문에 C 드라이브 안 쓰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거
네, 이제 어쨌든 그냥 아세토 폴더를 찾으셔서 아세토 폴더 안에 들어오시면은 지금 진영 씨는 F 드라이브의 프로그램 파일 안에 스팀, 이제 보통 대부분 아세토 하시는 분들은 스팀으로 하시겠죠? 스팀 앱 이런 식으로 들어오다 보면은 아세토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에 컨텐츠라는 폴더가 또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Cars, 네, 자동차 뭐 여러 가지 모드들이 있는데요. 여기 주로 쓰는 게 cars랑 트랙.
네, 요 두 가지입니다.
아, 그건 텍스처고요.
아, 네, 요 두 가지요. Cars랑 트랙 요 두 가지. 요게 이제 자동차고 요게 이제 트랙이에요. 여기 Cars 눌러보시면은 네.
네, 뭐 여태까지 하면서 이것도 줄인다고 줄인 건데 지금 순정 그 기반 차량들과 그 다음에 제가 추가로 넣은 싸제 모드들이 섞여 있어요.
네. 네. 여기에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저희는 미리 깔아놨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네, 뭐 CLUCH GANG, 네, 모드들이 들어가 있고요.
네, 21대가 여기 들어가 있죠. 끝난 거예요.
네, 근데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좀 귀찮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이들 하시는 게 컨텐츠 매니저라는 추가 런처를 기반으로 많이 아세토를 해요.
우리 실제로 지워보고 다시 깔까요?
뭐, 네, 상관없어요.
이게 지금 CLUCH GANG 총 21대였죠?
그냥 붙여넣기 다시 하면 되지 않나요?
네. 아니, 저기다가 install 하는 것까지 보여주려고요.
그래?
지우고, 맞지? 스트립.
네, 맞아요. 21개.
이제 이렇게 어쨌든 설치를 하시면은 이제 뭐 순정 쓰시는 분들은 순정 들어가면은 차량이 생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컨텐츠 매니저를 사용한 설치 방법이에요. 컨텐츠 매니저도
네. 그럼 검색하면 나와요.
네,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스펠링 어떻게 되죠?
그냥 요즘은 한글로 검색해도 나와요.
한글로 검색해도 나오나요?
네.
컨텐츠 매니저 띄고 아세토 코르사 이렇게, 아이씨, 이렇게만 써도 나온다고요?
띄고 아세토 코르사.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컨텐츠 매니저 아세토 코르사. 아까 크로사라고 썼네요.
맞아. 네, 그냥 뭐 바로 나와요.
그냥 바로 나오네. 이렇게 안 들어가지고.
아니, 내가 들어갔던 사이트라서.
아, 네가 들어갔던 사이트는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거 다운하면 되죠?
지금 컨텐츠 매니저 페이지고요.
네.
맨 아래로 내리면은 다운로드 링크 나와요. 라이트 버전이라고 나오죠?
네. 요 라이트 버전 다운하셔서 압축돼 있죠, 이거.
아예 아마 설치 프로그램인가?
아, 설치 프로그램이에요? 어쨌든 이거 다운하셔서 설치를 하든 압축을 하든 하시면은 바탕화면에 이렇게 컨텐츠 매니저가 생겨 있어요.
네. 아니,
요거 더블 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컨텐츠 매니저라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좀 순정 런처로 게임 하셨던 분들은 좀 친숙하지 않은데요.
그렇죠.
뭐 쓰다 보면 자기 쓰는 것만 써서 외워서 하니까 뭐 영어 같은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똑같아요. 여기 순정 런처 들어가면은 여기 위에 이제 저희는 뭐 온라인 주로 하는데 싱글 이제 하시면은 똑같이 이렇게 순정에 있던 메뉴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대부분 뭐 드리프트 할 때는 practice로 하잖아요.
그렇죠.
연습 모드로. 그러면 자, 컨텐츠 매니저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설치를 어떻게 하느냐? 컨텐츠 매니저 이렇게 키시면은 왼쪽이 자동차고 오른쪽이 이제 맵을 고를 수 있는 메뉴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우리 깔아놓았던 맵이 이런 식으로 모두
네, 보시면은 오른쪽에 고양이 모양 나온 게 순정 모드, 아니, 그러니까 순정 뭐 맵이나 차들이 고양이 모양이 나와요.
고를 수가 있습니다. 원래 깔려있던 맵들인 거죠.
네,
유명한 맵들이 많습니다. 보면은. 이 드래그가 원래 깔려있다고?
원래 있어요.
네, 드리프트 이거 원래 순정 맵이죠. 어쨌든 저희가 요즘 자주 타는 맵이 여기에요.
bihoku?
bihoku. 요즘 여기 많이 타고 있어요. 어쨌든 차도 이렇게 메뉴 들어가 보면은 뭐 브랜드별로도 이렇게 나오고 뭐 이렇게 전부 다 볼 수도 있고, 네, 나라별로도 이렇게 나오고 뭐 제네시스 쿠페나 뭐 이런 거 있겠죠.
네네, 하고 뭐 검색도 되고.
네. 어쨌든 이 브랜드별로 보면은 지금 저희가 CLUCH GANG 스트릿을 설치를 안 해놨는데 이거는 스트리트 버전이 아니고 다른 버전 클러치갱이에요. 어쨌든 설치하는 방법은 그냥 여기서 아까 이 다운로드 받아놓았던 이 파일을 그대로 여기 그냥 얹어 놓으시면 돼요. 여기 오른쪽 위에 뭐가 바뀌는 게 보이시죠? 여기 눌러보시면은 차 21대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install 버튼 그냥 누르면은 네, 설치 끝입니다.
네, 이게 제일 단순하고 편해요.
참 쉽죠? 트랙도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압축 파일 있으면은 바로 던져놓고 눌러서 install 하시면 됩니다.
네,
어쨌든 여기 보시면 이제 설치가 끝난 거예요. 여기 차량에 다시 들어가 보면은 네, 아까 없었던 스트리트 버전 CLUCH GANG 차들이 추가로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타고 싶은 차량을 고르시고 OK 누르셔서
그 오른쪽 하단에 그 초록색 go 버튼 누르면은,
네, 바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 이후로는 똑같아요. 순정 기반이랑.
그쵸?
이런 식으로.
네, 뭐 로딩은 끝났는데 저희가 지금 휠을 안 꼽아놔가지고.
네. 뭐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만든 모드 차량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멋있죠? 딱 봐도 간지부터가 다르잖아요. 만드시는 분들이 대단해요.
네, 뭐 저희는 뭐 이용만 하는 입장이라 뭐 가끔 개발할 때 테스트도 해주긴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나갈 때 똑같이 EXIT 누르고 나가면 됩니다.
네,
네. 참 쉽죠? 트랙도 똑같습니다. 컨텐츠 매니저에 그냥 던져넣기만 하면은 트랙도 바로 설치가 됩니다.
뭐 가끔 꼬일 때도 있는데, 네, 모드로 하는 게임이 다 그런 거라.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더 설명할 게 없잖아요?
네,
없죠?
뭐 딱히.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